임영웅, 아일랜드 배철러 히어로로 화요일 방송가 뒤흔들다. 2049 시청률 1위, 넷플릭스 TOP5, 그리고 시즌2로 돌아오겠다 는 폭탄 선언. 화요일 방송 판도를 갈아엎은 임영웅 효과. 9월 16일 방영된 SBS 예능 아일랜드 배철러 히어로 마지막 회는 시청자들에게 단순한 마지막 여행기가 아니었다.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이날 방송은 2049 타깃 시청률에서 1.2%로 전체 방송 1위를 기록했다. 더욱 놀라운 점은 드라마, 뉴스, 오락 등 모든 장르를 제치고 정상에 섰다는 것이다. 가구 시청률 역시 4.6%를 기록하며 화요일 예능 부문 절대 강자로 자리매김했다. 순간 최고 시청률은 서울 수도권 기준 6.2%까지 치솟았다. 첫 회부터 마지막 회까지 줄곧 동시간대 1위를 지켜온 프로그램이기에 마지막까지 임영웅의 존재감은 압도적이라는 평가가 뒤따른다. 온라인과 OTT까지 장악, 임영웅은 곧 트렌드. 아일랜드 배철러 히어로는 단순히 TV 시청률에 그치지 않았다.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이 발표한 비드라마 TV OTT 화제성 순위에서 3위를 기록했으며 넷플릭스 한국 시리즈 부문에서는 TOP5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다. 이는 임영웅이 출연하는 순간 방송 플랫폼과 국적을 초월해 화제가 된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업계 관계자들은 임영웅이 등장하는 순간 프로그램 자체가 브랜드가 된다 며 그의 출연은 단순한 캐스팅이 아니라 전략적 투자라고 강조한다. 마지막 회의 반전, 시즌2로 돌아오겠다. 가장 충격적인 순간은 엔딩이었다. 프로그램 종료를 아쉬워하던 팬들에게 임영웅은 직접 메시지를 던졌다. 저는 여기서 끝내지 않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아일랜드 배철러 히어로 시즌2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 한마디는 곧장 포털 실시간 검색어와 SNS를 뒤흔들었다. 팬들은 환호했고 방송가는 술렁였다. 시즌2 제작이 확정된 것 아니냐는 추측이 쏟아졌고 제작진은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라는 모호한 답변을 내놓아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켰다. 임영웅은 단순히 가수가 아니다. 그는 무대에서는 가슴을 울리는 목소리로, 예능에서는 소탈한 인간미와 유머로, 여행 프로그램에서는 섬세한 관찰력과 따뜻한 공감 능력으로 다차원적 매력을 발산한다. 심리학적으로 분석하면 시청자들은 임영웅을 통해 대리적 치유를 경험한다. 바쁜 도시의 삶 속에서 그의 웃음과 목소리는 마치 섬마을 바람처럼 청량한 해방감을 준다. 그래서 아일랜드 배철러 히어로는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현대인의 집단 심리적 힐링 공간으로 작용했다.
미디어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이렇게 말한다. 임영웅의 출연은 방송사 입장에서 최고의 흥행 카드입니다. 2049 시청률 1위라는 기록은 광고 시장에서도 절대적인 의미를 가지죠. 시청률, OTT 화제성, 글로벌 반응까지 종합하면 시즌2 제작은 사실상 시간 문제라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송 관계자는 덧붙였다. 임영웅은 지금 가수와 방송인, 그리고 힐링 아이콘으로서 3중의 정체성을 확보했습니다. 시즌2는 단순한 연장이 아니라 임영웅이라는 브랜드의 확장판이 될 것입니다. 아일랜드 배철러 히어로는 끝났지만 그것은 단순한 종영이 아니었다. 2049 시청률 1위, 화제성 순위 3위, 넷플릭스 TOP5, 그리고 무엇보다 시즌2로 돌아오겠다 는 임영웅의 약속. 팬들은 이제 단순히 시청자가 아니라 다음 항해를 기다리는 동료 선원이 되었다. 그의 꽃길은 무대에서 시작해 섬으로, 그리고 이제 전 세계로 이어지고 있다. 영웅은 돌아온다. 그것은 약속이자 한국 예능의 미래다.